아, 이제 <coughs> 계속 해보실까, 스토리.
상황은 대충 알았어요. 다만 지금
파헤. 엑스페드!
예전에도 이쪽은 거의 와본 적이 없지. 의심스러운 곳을 신속히 조사해 봐야겠군. 닝첸, 벌써 여기까지 온 건가?
이쪽이에요! 관악 사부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내 뒤로 물러나게.
빨리 가자. 반하기를 구하러 가자.
이 문을 연 사람은 아마도 닝첸일 거야.
에휴, 진짜 뭔가 수상하긴 했어. 뭔가 갑자기 뭔가
닝첸은 이곳에 있는 모든 걸 기억 속에 꽉 쥐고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아, 처음으로 들어왔네.
대박! 헤이!
방아기가 어떻게 깜빡에 들어왔는지 모르겠네. 그렇게 호어로 원하네. 야, 역시 바나사모님 다 척 패고 오네. 야,
그만해, 그만. 이미 할 만큼 했잖아. 정말 웃기지도 않는군. 영 못 들었어? 더는 발버둥 치지 말라고. 그냥 날 그때 네 녀석이 우리 누나를 내버려둔 것처럼 10년을 기다렸어. 어차피 네 녀석도 같이 죽겠지.
닝첸 이 빚은 내 목숨으로 갚겠네. 하지만 자네의 자네는 살아남게. 자네의 누이가
저기에요! 반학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니까 서두르죠!
빨리 가자. 아, 나 진짜 이 자식들 좀 빨리 좀 쳐라, 얘들아.
이런 소리는 헤이! 헤이! 잡담은 2번.
안 돼. 진법이 흡수한 미아즈마가 너무 많아. 게다가 이 장벽 때문에.
안 돼요, 사부님.
굴복하라. 너의 코를 열 들리나. 축수는 비명을
감정 모듈 과부하 프로토콜을 코어 명령 재확인. 어떤 대가를 치르도.
가라앉아라. 영원 저항은 무의미해. 육체가 무너져 가는군. 하나 설령 한 줌의 가능성 고집을 부리는군.
오류는 고통스러워. 지옥에 떨어.
얼마나 더 버틸 과연 그럴 <laughs> 괴로 이곳에서 죽음을 이 의지는 무의미한 저항은 사육도 없고 배신도 없고 끝없는.
벨, 나랑 페어리가 새로운
빨리 가자.
이르기 공한다!
이, 마!
파괴한다!
전진! 헤이!
씨.
이런 복수는 이쪽에 있는 마지막 진화는 이쪽으로 가봐야겠네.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야! 에테리얼 만나면 구조 요청!
근데, 이거 얘만 있을 때, 어! <clears throat> 여기 은연 나와?
야! 하이! 하! 해! 야! 야! 헤! 야! 세계 끝! 이제 빛나시 쪽에 가볼까? 빨리 진안으로 돌아가자. 인원이요? 이미 늦었거든요? 야! 제가? 야!
진짜 뭐가 있어 하긴 하구나.
야! 자! 헤이! 아! 야! 샤! 하! 인원 접수는 좀 진지하게 들어주실래요? 성공한 건가?
오!
더는 지체할 수 없어. 빨리 가봐야 해. 예? 이르기 동한다. 아이? 에이, 샤! 살생으로 의를 세우고 목숨으로 목숨을 갚는다고요? 이런 허접한 술수에 넘어가 스스로 사지로 오다니. 이해득실을 철저하게 따지던 그 알고리즘은 어디로 간 거죠?
과거의 잘못은 100번의 죽음으로도 갚을 수 없겠지. 내가 닝친을 구하고 나면 자네가 바라던 걸 가져가도록 하게.
알고 있었네.
제 임무에 대해 알고 있었던 건가요?
알고 있었네. 안 돼요! 와우!
아?
<clears throat> 와, 바다 사모님! 야! 이야! 와, 진짜! 가자!
사바, 바나!
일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꼴이 말이 아니네요.
이것으로 끝이네. 내 코어를 가져가도록 하게.
물건만 챙겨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하지만 지금은 다른 선택을 하고 싶네요. 이번에는 망자들의 말이 당신을 계속 존재하게 할 진실을 들려줄 거예요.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봐. 이 마음도 없는 괴물! 정말 그 녀석은 말이죠. 고집도 세고 융통성.
아.
그때 당신의 알고리즘은 극소수만이 생존할 수 있다고 판단했어요. 하지만 오늘 당신은 이곳...
하지만
맞아요. 과거는 결국 바꿀 수
이야, 진짜, 이야.
빛나야, 계속 갈 수 있어?
응. 가자. 가서 오빠를 데려와야지.
자네를 위해 전심을 다하겠네.
어, 보스전이겠지. 아씨, 옮길 수 없대, 아스트랑.
우리 서로 마음이 공명했나 봐.
다리 배치를 못한대요. 아.
지엄하신 배신 주인께 청합니다. 살아 남은 세상을 믿고
이게 칭송녀가 말하는 창조주인가?
뭔가 진짜 창조주가 있긴 하나 보다.
이 불길한 더러움을 없앨 수 있을지는 다음 일 빛나와 다른 사람들이 더 깊이
기술이라고. 어.
악을 멸한다!
야, 석영이 형은 다 생각이 있구나!
흉물이야! 그래도 산산이 부서져서 다행이야.
저희 팀.
운 좋은 아이야. 창조주의 뜻이 널 선택했단다. 덕분에 에테리얼이 되어가던 넌 인간 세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
무슨 소리야? 왜 때려?
네 부서진 몸속에 흐르는 그 창조주의 피가 <laughs> 이거 두려워.
아니,
여러 번 말했잖아요. 대공동부에는 특별조사 핸드에도 당신이 말한 사라 플로렌이라는 사람.
신중해야 해. 알고 있. 나 이름 없는
젠장! 이럴 수가.
이렇게 죽는 거야?
사라와 그것의 기운이.
아, 스토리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내 살아도 막 <clears throat> 사연이 있긴 한데.
기운이 더 짙어졌어. 창조주가 다시 돌아온 건가?
뭐야?
오빠, 조금만 기다려줘.
와. 뭐야?
이게 뭐지?
너들은 상관없어.
오빠를 돌려줘!
가자!
소중한 사람을 빼앗기지 않아.
이 일그러진 것이 사라가 찾던 창조주인가?
1, 빠.
하, 이 모든 건 엽석연의 어리석은 반백 때문이야.
이건 사라의 목소리?
빠.
엽석연.
무르기가. 아, 잠깐! 아! 아, 왜 이러니? 이 새끼가 먹었어. 궁극기를 혼자 궁극기를 저 새끼가 다 먹어서. 아, 아스트라가 먹었다고. 이걸 꿈이야. <laughs> 이 씨부랄. 내가 먹었어. 아스트라가 먹었어. 아이, 됐어.
저건
엽서.
본래는 내 것이었는데 혈족의 손으로 빼앗는 것, 그것이 최선일지.
뭐야? 또 다리 나나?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합체된 거라고?
이런 느낌은 맛 에테리얼만이라면
어디? 빵! 공격을 패링하는 게 좋아.
제가
빵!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 헤이.
바닥. 빵! 하고! 와, 미아즈마 시드. 아깝네. 아니, 너무 힘들다.
정말을 뚫을 차례예요.
아, 나 진짜. 하나. 확인하고, 제가. 우와! 와우!
아직도 검을 뽑을 용기가 안 나나? 계속 도망만 치다가 네 동료와 가족들은 모두 여기서 죽게 될 거다.
이렇게 돼서
어떤 선택은 우리가 반드시 짊어져야 할 책임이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야. 난 널 믿어. 네가 날 믿는 것처럼.
데뷔야.
오늘 조종받는 게 나였다고 해도 오빠라면 분명 나와 같은 선택을 했을 거야.
가자!
빛나야! 내가 오빠를 믿는 것처럼 오빠도 날 믿을 테니까. 이제 더는 두렵지 않아.
봉인은 풀렸다. 잘 됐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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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오!
이 힘은 내가 가져가겠다.
어. 방금. 와! 와우!
나는 융교산 청량감을 엽빛나 이 검을 뽑아 천지의 인도하에 모든 악을 멸살하리.
와. 말살이 가자!
빛나야, 드디어 깨달았어.
이 목소리, 내가 오빠를 데려오는 데 성공한 걸까?
다시 떠나게 돼서 정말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줘. 나를 믿고 내가 널 반드시 구할게. 반드시.
와, 대박이다, 대박. 아, 근데 좀 아쉬운 건 더빙 곳곳이 너무 빠져있어. 너무, 너무 그게 아쉽다. 아, 이거 너무 빠져있는 거 아니냐고, 진짜. 이거를 만약에 100 폴리크롬 준다, 씨, 꺼지라고 해. 아니, 적어도 씨, 1000 폴리크롬은 줘야지. 아하.
빛나야!
오빠는?
걱정 말고 일단 넌 그 창조주 비슷한 걸 쓰러뜨리자마자 기절했어. 사형이 기절한 널 붙잡으며 뭐라고 중얼거렸어. 생각이 많아 보이는 얼굴이었는데 거기에 대한 별다른 설명 없이 바낙 씨와 다이아리는 부상 때문에 사형을 막지 못했어.
혼자 떠났다고? 사부님.
의연 사부님은 한 번도 조문관에 들르지 않으셨어.
아이고, 저 새끼들 진짜 의연아 어디 있는 거니?
온기산 쪽은
빛나야, 우리가
그것은 계속해서 내게 오빠를 조종한 것도
그럼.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지. 난 청명검의 진짜 힘을 해방했고 그때 검과 나 사이 덕분에 검 안에는 그것을 억누르고 심지어 소멸시킬 수 있는 힘이 숨겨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 그래서
그럼 부자금 없는 거임? 어떻게 된 거야? 자, 여기도 빠졌네. 그렇게 끝났다고 한다. 좀 이번에 재밌었긴 했는데, 아, 딱 아쉬웠다 그냥.
몰래 산을 내려와서
아, 또 빠져.
음차산의 이야기꾼은 반학사부님은 기름지고 매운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셔. 그리고 차를 드릴 때는 잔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향하게 해야 해.
기억이 있는 거라. 근데 아, 그래도 그래도 이것도 부작용이 아예 없는 거 아니네. 있긴 있네. 이거 모은 방법, 아우, 17밖에 안 돼? 그렇게 모아놨네.
이렇게 끝이 났다고 합니다. 2.4. 아하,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이게, 4, 2.에 2.4 스토리. 아주 개축. <laughs> 자, 아, 너무 더빙이 곳에 너무 끊겨져 있고, 그걸 보상해서 준 게 고작 100이야. 100이면 씨발, 뭐 하라는 거지? 대체? 일단 여기서 2.4 스토리 끝.